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이제 오늘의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항상 이제 미국 증시가 한국에 이제 영향을 많이 끼치다 보니까 아침마다 미국 증시를 한 번씩 읊어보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죠. FOMC 이제 발표를 지금 며칠 앞두고 지금 이제 뉴욕 증시가 이제 약간의 긴장 상태에 있는데요. 요거 관련돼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미국 증시를 보시면요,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0.39% 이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0.09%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거의 별 차이가 없죠. 1%도 거의 빠지지 않아서. 그래서 다음으로 다우운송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1.56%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나스닥 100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0.53% 상승을 해줬고요. 다음으로 이제 S&P, S&P도 거의 보합장세였다가 약간의 하락을 보여줬는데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0.16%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제가 보고 있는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는 이제 1.26% 오늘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구성 종목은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뉴욕 증시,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뉴욕 증시 FOMC 이제 발표를 앞두고 혼조를 앞두면서 이제 다우 지수가 0.39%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오늘 미국 증시가 하락한 이유는 시장은 이제 FOMC와 이제 주요 이제 경제 지표와 코로나19 백신 관련 소식을 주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FED 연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날부터 이제 이틀 일정으로 FOMC 이제 돌입을 했고요. 결과는 다음날 사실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연준이 이제 최근 국채 금리와 상승과 인플레이션 이제 우려에 대해 어떤 진단도 지금 처방을 내놓을지에 따라 금리와 이제 주가가 모두 출렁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짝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준이 이제 비둘기파, 그러니까 이제 통화 완화 선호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러한 이제 자세를 견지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지만 시장의 기대만큼 이제 완화적이지는 못할 수 있다라는 지금 불안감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늘 이제 증시에 반영이 됐고요. 최근 이제 양호한 이제 경제 지표와 1조 이제 9천억 달러, 1조 9천억 달러. 예, 이제 규모의 추가 부양책을 이제 통과를 시켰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백신 보급의 확대를 이제 고려하면서 연준이 이전처럼 경제의 불확실성만 강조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사실 이제 통화정책에 이른 이제 긴축에 대한 이제 시장의 불안을 자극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연준이 이제 팬데믹 기간 이제 은행에 제공했던 이제 자본 규제 완화 이제 혜택을 연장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이제 투자자들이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한동안 이제 계속 주가가 떨어졌던 이제 상승으로 미 국채 이제 10년물 금리가 이제 FOMC를 앞두고 1.6% 부근에서 제한적으로 등락을 이어갔습니다. 증시 마감 무렵에는 이제 약 1.61% 이제 기록을 했고요. 소비 등 이제 미국의 주요 지표는 예상보다 부진해 경기 민감 종목에 부담을 줬습니다. 상무부는 2월 이제 소매 판매가 이제 전월 대비 3% 이제 감소를 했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지난달 이제 미국을 강타한 이제 한파와 폭설이 이제 소비에 악영향을 미친 것으로 이제 풀이가 됩니다. 다만 지난 이제 1월에 이제 소매 판매가가 당초 이제 전월 대비 이제 5.3%에서 이제 7.6%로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폭 상향 조정이 되면서 이로 인해 이제 큰 불안 요인으로 작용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추가 부양책이나 이제 소비가 재차 이제 활성화될 것이라는 이제 이야기도 이제 지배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어쨌거나 앞으로 이제 FOMC 발표를 한번 지켜보고 결과가 나온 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FOMC 때문에 긴장 상태에 있고 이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증시의 향방이 정해질 거다라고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대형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4% 오늘 상승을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애플도 이제 1.27% 이제 상승을 해줬고요. 구글도 이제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이나 아마존 뭐 이러한 것도 이제 다 대형주들은 다 이제 상승을 해줬고요. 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요 근래 들어 이제 거품이라는 이야기도 조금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4.39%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파란불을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구성 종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 오늘 이제 1.26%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네, 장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주가가 이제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제 다시 약간의 이제 상승세로 살짝 이제 보이고 있는데, 네, FOMC의 결과에 따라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증시도 앞으로 이제 영향이 갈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세부 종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부 종목을 보시면요, 여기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0.76% 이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AMD도 0.30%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2.90% 상승을 했고요. 인텔도 이제 1.55% 상승을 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상승장이죠. 다 빨간색. 네, 그래서 브로드컴도 이제 1.57% 이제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NXPI도 이제 상승, 그리고 퀄컴도 상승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삼성전자의 경쟁업체인 TSMC도 0.23% 상승을 해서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